지금 어디로 가시는 거죠?
아우, 롯데 자이언트하고 일본 요미우리 자이언트 아시아 시리즈 이 차전 경기가 있어서 사인 받으러 갑니다. 찬스입니다. 찬스를 잡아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.
제일 오래 기다린 거는 얼마나 기다려 보셨어요?
음, 저, 음, 아이돌 사인 받을 때, 어, 저 빅뱅 사인 받을 때 어, 일 박 이 일 밤샘 해가지고 받은, 받은 게 가장 오래된 것 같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사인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약 삼십 년간 모았는데 한 사천 장 정도 되고 티나 유니폼이나 야구공, 뭐 팜플렛, 명함 등 받아 한 만여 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제가 우연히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한일전 프로레슬링 하는 걸 봤습니다. 그 당시 프로레슬링 선수 중에서 유명한 천규덕 선수 사인을 제가 받아가지고 코팅을 해가지고 지금 소장하고 있었는데 거기 지금 남아있는 제 최초의 사인입니다. 히딩크 감독님 사인, 사인 받을 때 좀 어려웠죠. 이제 월드컵 당시에 울산, Busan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받았는데 사인이 나도 해놔면 히딩크 사인이라 할 정도로 낙서, 낙서 사인, 낙서 사인입니다. 이게 히딩크 사인이라면 또 아무도 안 믿어요. 이제 우리 딸, 딸은 그래도 아빠 빅뱅 사인 받아도 슈퍼주니어 사인 받아도 이래가 친구들 받아주라 이래, 이래 하는데 아내분은 <laughs> 억수도 안, 안 좋아합니다. 죽, 죽으면, <laughs> 죽으면 <laughs> 사인도 같이 물어준답니다. Busan 기네스에 당당 톱 텐에 오르게 됐는데 정말 기쁘고 앞으로 Busan 발전을 위해서 뭐 이런 자로자로 대달하면 거의 다 내가 사인맨 화이팅!